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이번 주 내내 말썽이던 미세먼지는 해소되고 반짝 추위가 찾아왔는데요. 낮에도 찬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며 종일 춥게 느껴지겠으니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으나 전남 서해안과 제주도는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눈이 오겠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며 반짝 추위를 보이겠습니다. 낮에도 찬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며 종일 체감온도가 낮겠으니 옷차림 든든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전라 서해안과 경상 해안, 제주도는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의 지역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해상 구름 많고 동해 먼바다에는 가끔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전해상 물결 삼에서 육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만큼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오후부터 밤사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눈 또는 비가 내리겠고요. 모레인 일요일에는 낮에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돼 밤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한편 비가 그치고 난 후에 화요일부터는 한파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고 찬바람이 불며 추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